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에, 결장 캐릭. 결장 캐릭. 오, 놀래라. 에, 게임 소리, 씨, 존나 시끄럽지? 이거 일단은 배경 꺼버리고 효과음을 조금 낮추자. 어. 그리고 결장 들어와서, 자, 여기서, 어, 캐릭터 가리를 합시다. 일단 순서 불러줘. 어, 불사 두 개. 일단은 순서를 보자. 카린 녹스, 카린 맨 뒤에? 아니, 크리스 서버 아니지. 나 루디 서버. 요즘 크리스 서버 많이 하나? 신서버는 못하지. 옛날부터 어, 이거 해왔으니까.
나를 따르라.
일단 전체 팀을, 예, 길전은 전체 해제할 수가 없습니다. 팀 해제. 일단 팀 다 해제할게요. 오 번부터 캐릭터 들어가는 거 좀 불러주고, 일단은 순서대로 이제 템을 좀 맞추도록 합시다. 즉사반지가, 즉사반지가 내가 있었나? 한 개인가 있을 것 같은데? 육성은 없을걸? 즉사반지 육성은 없을 텐데. 자, 일단은, 어, 펫을, 펫을, 펫을 아까 뽑은 거, 존내 좋은 거, 요번에 새로 나왔다는 신형 펫 있죠, 여러분들.
더 이상
신형 펫. 그거를, 어, 요따가 꽂아버리고, 어? 신형 펫 뽑은 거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네, 소미. 어우, 존내 간지난다. 진화도 있어? 오, 진화도 있네. 어우, 씨, 귀여워. 좋았어. 각성 에반. 일 번에 루디, 이 번에 각성 에반? 아니, 루디랑 에반을 각성을 같이 넣진 않죠. 예. 오 번에 델론즈. 일단은 장술탄이가 해라는 대로 갑시다. 일단 오 번에 델론즈. 자, 그리고 이제 캐릭터를 차근차근히 넣고, 어, 그 다음에 차례대로, 어, 템을 이제 넣고 갈 거예요. 오 번에 델론즈, 사 번에 카린. 카린, 카린, 카린 레벨이 지금 사십이, 사십이.
수리
사 번에 카린. 그리고 삼 번에 녹스, 이 번에 크리스, 삼 번에 녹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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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에 크리스가 지금 사십사죠? 크리스. 그리고 일 번에 에반, 에반이 사십. 아직까지 이 레벨이, 예, 달성이 안 됐는데 괜찮습니다. 천천히 템이랑 맞추면서, 예, 가도록 할 거니까. 그리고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안 누르신 분들은 추천 한 번씩들 좀 부탁드릴게요. 예, 뭐 어차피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그 뒤 델론즈 크리스. 오케이. 자, 이제 템을, 예, 조금씩 맞춰가야 되는데, 내는 왜 턱수염만 보이는 걸까?
어린 양에게
야이씨.
뒤진, 예, 죄송합니다. 자, 보자. 일단 템을 가자.
넌,
지금 크리스랑 얘랑 템 아무것도 안 끼고 있고, 에반도 이 세 명 일, 이, 삼 번은 지금 아무것도 안 끼고 있고, 카린이 속속생생,
너와
어린 양에게 평온을 내려주소서.
속속생생. 일단 생, 속속생생 대충 꼈고요. 대충 맞춰놓고 그 다음 좋은 걸로 가도록 할게요. 반지는 뭐 껴야 될지 모르겠고, 일단 장비가, 장신구가, 야, 죽음의 반지 있네.
어린 양에게 평온을 내려주소서.
오성짜리 있다. 오성짜리. 그리고 육성짜리는 쓰레기인데요. 생명력 이십 퍼센트랑 막기 뭐 쓰레기밖에 없고, 보석은 어 그냥 조금 있고 뭐 요 정도. 녹스는 양약생생, 녹스는 양약생생.
넌 이미, 넌 이미 죽어 있다.
카일은 삼, 삼십이짜리 있어요. 녹스 양약생생. 야, 누구 걸 빼지? 음, 보자.
나를 따르라.
일단 얘는 그대로 맞지? 속속생생 맞지? 델론즈는. 일단 델론즈랑 카린은 일단 대충 맞춰져 있고, 이제 나머지만 맞추면 되는데, 어, 도스 어서와라.
너,
도스 왔고, 잠깐 매니저 해임. 도스한테 매니저 추가. 델론즈 안 빼도 되고, 오케이. 약국, 아, 더워. 선풍기 좀 틀고. 방덱에서도 양약 써요.
넌 이미 죽어 있다.
양약 생생. 일단 녹스한테 양약 생생. 지금 템이 하, 뭐가 남았는지 나도 몰라가지고. 각성된 거, 막마, 양약 생생, 생생, 양약 생생, 속공 치명밖에 없네. 음, 이래 되면은 생명을 띄우자. 여러분들 생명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생명, 생명. 아니면 진화를 해버릴까? 아니야, 그냥 띄우자. 각성 바로 가자. 아, 하나는 뜨겠지. 괜찮은 걸로. 하나는 떠주겠지. 자, 그러면은, 예, 한번 가봅시다. 진화하기, 승급하기. 덱 상담 좀요 라고 하시는데, 지금 문제는 제가 덱 상담을 받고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좀 잣됐어. 버리고.
자, 일단은 첫 번째는 개망했고요. 어, 장비 조합? 장비 조합이 뭐야? 장비 조합이라는 게 있어? 일단 나가라고? 뭐 요즘 또 새로운 게 또 많이 생겼습니까, 여러분들? 대기화면에? 오케이.
훌륭하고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고.
일단 업적 다 받고 주간 미션 나이스. 대기화면 나왔고, 장비 조합이라고 있다고? 컨텐츠에 컨텐츠 장비 조합, 조합 시스템? 이건가? 원소, 장비. 오, 이런 것도 생겼네. 오, 이야, 간지난다, 간지나. 방어구, 생명력, 선택, 육성 일반 장비 네 개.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오, 어, 이런 게 있네. 아, 오케이. 이걸로 가자, 그러면. 육성 일반 장비 네 개. 이건 아니고. 아, 이런 게 있었네. 야, 왜 이제 말해주냐? 뭐야, 조합하기 삼만 원. 좋았어. 어, 괜찮네. 한 번 더. 양약생생이랬지? 양약생생. 얻은 장비는 오케이, 우편함. 여러분들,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런 거 모르는 분들 많죠? 예, 많이 이용하세요. 저도 이거 처음 알았는데, 어, 이제는 이런 식으로 가능해졌네. 어, 좋아. 아, 사항 장비도 있다고? 어, 진짜네. 아, 사항 장비 할걸. 아, 사항 장비는 사항 장비가, 어, 두 개 필요하네. 나 되나, 이거? 사항 장비 있나? 재료가 없거나 등록한 잠금 상태입니다. 아, 없네. 사항 장비가 있는 사람은, 예, 이 사항 장비로 사항 그거를 만들 수가 있고, 보석은 육성 보석으로 지가 원하는 것도 바꿀 수 있고, 아, 괜찮네. 나쁘지 않네요. 어, 좋아, 좋아. 오케이. 자, 이래 되면은 조금씩, 예, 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런 식으로, 예, 여러분들 제가, 예, 템을 다 맞추고 결장 도는 거를, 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